나이 들어서 돈 없으면 어디 가서 인정도 못 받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돈 법시다.
아유, 도지야 잘 잤어? 아유, 도지 이쁘네. 착하게 잘 잤네.
아이고야 참 먹는데 그렇게 약하면.
손, 손, 손. 우와, 손도 내밀고.
아이고 참.
덩덩덩.
<laughs> 하이파이브도 하고 참. 야. 안녕하세요. 실버입니다. 이번에 가족여행은 이곳 포천으로 지난 15일 날 출발하여 여기 산정호수에서 1박 유숙을 하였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복덩이 아우를 알게 되어 그녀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을 해서 겸사겸사 한번 인사차 오게 된 것이지요.
오, 진짜 산이 멋지네요.
저녁과 숙박까지 미리 예약을 해놓아서 복덩이 아우님에게 본의 아닌 신세를 많이 졌습니다. 본론을 말씀드리자면 혹시나 사업성이 있는지가 궁금했습니다. 며느리 친정 쪽인 베트남에 피부샵을 하는 곳으로 연결을 혹시나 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도 조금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누구에게 이유 없는 신세를 진다는 것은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요. 일단은 기왕지사 간 김에 복덩이 아우님에게 힘을 좀 실어주고 싶은 생각에 파워 매니저 격인 단 한 번에 700만원 주문을 하였습니다.
아침은 샌드위치로 간단하게.
내려와서 며칠 연휴 동안 가족들과 많은 생각을 나누면서 깊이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가족들 5명이 각자 한 세트씩 직접 발라보고 장단점을 냉정하게 분석을 해본 후 최종적인 선택을 해야겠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저라면 인생을 이제 서서히 정리를 해야 하는 나이입니다. 그동안 하고 싶고 배우고 싶은 일을 해도 부족한 시간들이거든요. 그리고 며느리는 아직은 20대에 한 번쯤 경험을 하기에는 금액이 너무 무리라서 상품을 직접 사용하고 난 후 좀 더 분석해야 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인셀덤 사업으로 돈을 많이 버는 분들도 무지 많았습니다. 그런 얘기 들으면 제가 10년만 젊었어도 하고 싶지만 말입니다. 이런 것을 보며 하는 말이 바로 그림의 떡이란 말이겠지요.
다 왔습니다.
우리는 누구나가 오늘을 처음 살아가잖아요. 그리고 내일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복덩이 아우님 덕분에 이러한 좋은 사업의 시스템을 직접 보고 들으며 인생 수업을 하는 것입니다. 평생에 발라보지 못할 인셀덤 화장품을 마음껏 한번 발라볼 수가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할 따름입니다. 그럼 오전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보겠습니다. 덕분에 너무 잘 자고 왔습니다. <laughs> 이쁘네.
아, 또 요번에 우리 월 1억 운영 수익금 받으신 분들도 미모가 또 한 미모를 하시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와.
있으시고 그러신데 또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여기 동네 분들 계시니까. 저는 여기 옆에 소문난 짜장면집을 22년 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주말에 문을 열면은 줄을 쓸 정도로 손님이 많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여기를 과감하게 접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지금 다 똑똑하시잖아. 근데 이거를 보고서 느끼는 게 많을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에 그 어마어마한 비전을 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오늘 옷을 입었는데 어제 사실은 굉장히 밥을 많이 먹었거든요, 저녁에. 근데 장식품 진짜 대박.
한 살. 유튜브입니다. 유튜브 실버시대 TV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렇게 <laughs> 갑자기 이렇게 자리를 이렇게 마련할 줄 몰랐거든요. 저는 그냥 오붓하게 어떤 사업을 하는지 그게 좀 궁금했어요. 그리고 지금 거기서는 닉네임이 복덩이거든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별로 저랑은 만나면 별로 오래 안 됐죠. 안 되는 작년 가을부터 알았는 셈이죠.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둘이 완전 저를 보는 것 같아요. 제가 40에 혼자가 됐거든요. 그래서 아들, 딸 둘 데리고 별별 것을 안 해본 게 없습니다. 그런데 잠을 자지 않았습니다. 잠자는 게 너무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새벽부터 시작해가 열심히 해가 지금도 못 먹고 사는 거 아니에요. 예, 이제는 실패도 많이 했고요. 실패를 제가 두렵지 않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거 하나도 안 보여요. 저는 이 아우를요 좋아하는 게 22년을 한 직업을 했으면요, 저는 존경합니다. 누구든지 10년 이상을 했다 그러면 그분을 무조건 존경합니다. 왜냐? 10년이면 강산이 변하거든요. 그래서 22년을 했다는 것은 벌써 강산이 두 번 변했어요. 그래서 참 이 아우를 내가 그거 한 가지만 봤어요. 인셀덤, 인셀덤. 저는 몰라요. 그런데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그리고 다단계 말하자면 이런 쪽으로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 저는 제가 노력해갖고 제가 뭐를 판매하는 거 이런 건 괜찮아요. 그렇지만 이거는 아니에요. 남한테 부탁을 해야 되고 권유하는 거 이런 건 정말 싫었거든요. 그랬는데 어저께 와서 이제 상세하게 얘기를 들어보고, 그래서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22년을 한업을 성공을 했으면 판단하는 것도 남보다 다르다 이 생각을 하고 그거 한 가지만 보고 이제 그냥 또 포천은 옛날에 애들이 어릴 때 여기서 또 좀 한 1년 정도 있었는 그런 곳이고 해서 그냥 왠지 와보고 싶었어요. 그래 왔는데 어저께 자기 비전을 이제 좀 들어보니까 이거는 되는 사업이다. <laughs> 제가 이 도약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제 이 나이에도 어떤 돈을 떠나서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는 그것이 참 저는 좋거든요. 인테리어를 그때 거기서 최고 좋게 했는데 70평 매장에서요. 인테리어를 최고 좋게 하고 잘 됐어요. 그런데 너무 나가는 지출이 많아요. 그래서 아까 저는 이거를 아주 토시 하나를 안 빠졌고 다 들어봤거든요. 저는 1억이 넘는 인테리어만 해가지고 쫄딱 망했는데 그 주인이 다 뜯어놓고 나가래. 나가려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비품비 하나 받지도 못하고요. 그냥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부동산 프리랜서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것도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시작을 해가지고 일단은 지금은 뭐 남한테 꿀 안 가요. 꿀 안 가고 저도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에요. 남보다 1등 하고 싶어요. 누구나 1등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 뭐 부동산 프리랜서 제가 10년을 넘게 해왔으니까 편해요. 돈도 잘 벌어요. 같이 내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고 같이 돈 벌고 같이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얼마나 좋겠냐 생각해서 또 이렇게 또 제가 준비도 안 됐는데 이래 해서 아무튼 여러분들과 같이 오늘 또 이렇게 초면에 이래 봐서 또 좋은 얘기도 나누고요. 그리고 좋은 생각 하시고요. 돈은요, 우리가 지금 누구나 벌어야 돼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 없으면 지금 100년 시대를 살아가잖아요. 옛날 같으면 60, 70 전 고려장이에요. 진짜. <laughs> 그런데도 아직도 이렇게 팔팔하게 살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30년을 남았으니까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돈 없으면요, 나이 들어서 돈 없으면 어디 가서 인정도 못 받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돈 법시다. 네. 간다. 갈게.
채, 롯데타워 맞거든.
맞아?
그래, 여기서 봐, 보인다. 여기서 억수로 가깝거든.
맞네.
그래, 롯데타워 맞거든. 이거 누가 보나?
아가씨, 이것도 아가씨.
네.
잘 먹읍시다.